월미도에서 한 10분 거리인 이민사 박물관에 와서 그 산길로 해서 월미산 정상에 왔으나 전망대에 올라가야 인천 앞바다가 보이고 그 다음에 일몰 현장을 한번 멋있게 찍고 싶었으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망대가 닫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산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사진전, 인천의 그 섬들을 쭉 찍어놓은 사진전이 있어요. 두무진부터 해가지고 아주 그 절경들이 많습니다. 인천에는 뭐 섬도 많고 바다도 좋고 서울도 가깝고, 뱃소리는 나고 갈매기 소리는 울고. 자, 그 가운데 이제 내려가면서 그 작품들을 하나하나씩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캡처하셔도 되고, 인천을 방문하실 때는 그런 곳에 한번 들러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민사 박물관으로 내려가는 길에 여기 뭐 월미공원 사계절 꽃길이 쭉 나오는데 제6구역이라고 하네요. 아주 여기는 월미도에 와서 한 번은 들러볼 수 있는, 산길을 걸어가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월미공원이 이렇게 형성이 됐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무장애 난문길이다. 무장애인지 뭐 월미 둘레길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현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현위치 돈대가 여기 있고, 현위치 정상 광장이 있고 전망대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문을 닫았다는 것입니다. 아, 동문이 있고 서문이 있네요. 서문이 있고, 문화의 거리, 여기가 이제 그 범프카도 있고, 그 유명한 바닷가 쪽인데, 이렇게 지금 그림으로는 단순화 시켜놨네요. 월미 문화관이 있고, 여기 뭐 전통공원이 있고, 여기도 저 월미산 정상을 안 가봤네요. 정상에 가면 보이는데 여기 좀 전망대까지만 가서 아쉬운데, 지금 산목 선생이 좀 빨리 오라고 해서 또 내려가 봐야 되겠습니다. 현위치가 여기고, 이민사 박물관, 우리 한국에서 하와이로 이민을 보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거기서 고생도 많이 하고, 여기 지금 파킹이 돼 있죠. 자, 한번 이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캡처해서 쓰셔도 됩니다. 인천의 섬. 자, 나오죠. 인천의 섬. 저 나옵니다. 자, 사진 작가의 기능이네요. 오인영 씨라고. 아주 여기 또 찾아서 들어가 보시면은 또 좋은 그 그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요즘 뭐 자기가 안 찍어도 그죠? 이렇게 사진을 또 좋게 감상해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어떻습니까? 여기가 백령도 두무진 명승지 제8호입니다. 제일 멋있는 곳입니다. 인천의 바다 풍경 가운데 제일 멋있는 곳 잡아서 쓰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두무진 장군바위라고 하는데 보십시오. 아주 그 위용이 있죠. 장군의 모습이 나타나죠. 자, 두무진 형제바위입니다. 형제가 삼형제인지 막둥이까지 사형제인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콩돌 해변. 콩돌이 많다 해서 콩돌 해변입니다. 천연기념물이네요. 여기도 천연기념물입니다. 현무암 분포지네요. 현무암이 자리 잡고 있고. 아, 여기가 현무암 분포지 있죠. 자, 여기가 두무진. 예, 두무진. 무슨 두자를 쓰는지, 뭐 두부 두자를 쓰는지, 머리 두자를 쓰는지, 예, 아주 한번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습곡 구조. 습곡이라는 그 지형의 구조를 천연기념물 제 507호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끝섬바위. 예, 끝섬. 끝섬이 말도라고 하죠. 말도. 예, 소말도. 이렇게 아주 여기도 뭐 주상절리가 형성돼 있네요. 여기도 끝섬바위가 있고, 사진 작가들이 이렇게 사곳 천연비행장이네요. 이야, 여기는 그냥 백령도에 여기서 내릴 수 있는 곳입니다. 헬리콥터라든지. 예. 천연비행장. 사자바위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자, 여기 사자처럼 위상이 있습니다. 위상이 있어요. 자, 여기는 심청각 청자바위. 여기는 용트림바위.
용띠들이 또 좋아하겠습니다. 중화동 교회, 아, 교회가 또 형성돼 있고, 아주 또 이 땅끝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섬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이거는 뭐 낙타 뭐 조형물이라 하네요. 대청도 모래사막. 자, 그 다음에 대청도 나이테바위. 나이테가 형성돼 있네요. 아주 뭐 캡처해서 쓰셔도 뭐 얼마나 좋습니까 요즘에. 대청도 농려해변. 아, 좋습니다. 사진 잘 찍으셨어요. 지두리 해변, 지두리. 자, 여기는 분바위. 여기도 스트로마톨라이트, 뭐 지형의 이름인 것 같아요. 지리학 시간에 배웠나요? 연평도 빠삐용, 그 영화에 나오듯이 이렇게 여기는 뭐 절벽이다 이 말이죠. 절벽이다. 구리동 해변, 연평도 병풍바위. 병풍이 둘러싸였는데 바로 여기가 병풍인 것 같아요. 자, 가래칠개해변, 가래칠개해변. 그 다음에 안목어장. 모든 게 작품입니다. 자연과 어우러진 작품. 자, 아이스크림 바위, 아이스크림 바위. 책도, 책을 동려 놓은 것처럼, 쌓아 놓은 것처럼 그 책도, 연평도. 구지도, 구지도. 얼굴 바위, 얼굴에 나타나나요? 어디가 나타납니까? 얼굴이. 자, 볼까요? 누구 닮았습니까? 갈매기섬, 자갈마당, 방파제, 덕적도. 나오죠? 그림이 아주 좋습니다. 덕적도, 밭지름 해변, 서포리, 덕적도, 소재 해변, 굴업도 사구 해변, 코끼리바위, 굴업도. 자, 코끼리처럼 생겼네요. 여기 코 보세요. 예. 가도 곰바위. 오, 베어스타. 야, 베어스톤. 가도 곰바위. 어유, 이거 엄청 많습니다. 선녀돈, 선단여바위, 기차바위, 할매바위, 촛대바위, 장군바위. 아, 장군 위용이 있습니다. 손가락바위. 오, 정말 손가락 닮았네요. 참 이름도 잘 짓습니다. 남대문바위, 촛대바위, 한입개바위, 자월도, 삼박골 해변, 수기해변, 시도, 모도, 신도 다 있죠. 장봉도. 요즘 뭐 자전거 타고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배 타고 가가지고 자전거를 빌려가지고 한 바퀴 쭉 돌 수가 있다는 거예요. 모도, 신도, 용유도, 선녀바위. 선녀가 이렇게 생겼나요? 무의도, 장군바위, 소무의도, 세어도, 팔미도. 최초의 등대, 무궁화. 이제 무궁화네요. 자, 이게 뭐 우리나라의 꽃, 무궁화. 예, 예. 무궁화를 사랑하는 것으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쁩니다. 예. 무궁화 동산이 있고, 이제 사진전이 끝났습니다. 아주 좋은 자료가 됩니다. 여러분들 인천을 사랑하시고 좋은 곳으로 이렇게 기록을 남겼으니까 여러분들도 잘 활용하시고 인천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애정을 갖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